자, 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이번 영상은 희귀변신 티어 정리, 캐릭터별 일 티어 변신은 무엇인가 라는 영상입니다. 캐릭터별로 좀 티어를 나눠봤고요. 설명을 들으시면 더 효율적으로 변신을 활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꼭 설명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차례대로 지금부터 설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기사의 희귀변신 티어입니다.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뭐 기사뿐 아니라 군주, 힘법사, 불요 정도 이제 포함이 되기 때문에 각 캐릭터를 하시는 분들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일 위는 오르쿠스, 이 위는 라인하르트, 삼 위는 카르디시를 넣었고요. 사 위에는 네 가지 같이 있는데 이게 상황에 따라서 어떤 게 좋고 어떤 게 좋고 티어가 나뉘기 때문에 일단 설명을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기타에 있는 뭐 상급 기사, 상급 용병, 울디아르, 토룩, 뭐 발루드럭, 크투나트로, 카슈아트, 마라한섬 창명 같은 경우는 하위 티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네, 오르쿠스를 먼저 볼까요? 자, 오르쿠스 같은 경우는 근거리 데미지가 이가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추후에 뭐 명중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해결이 되는데 이 근거리 데미지는 그 명중이 해결되고 난 뒤에 가장 좋은 옵션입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내가 칼이 다 박히고 어차피 딜 다 들어가는데 데미지가 센 게 짱이고요. 그리고 공격 속도 자체도 전체 중에 이 등입니다. 네, 이십사 퍼센트가 제일 높고 이십삼 퍼센트가 이제 두 번째로 높기 때문에 오르쿠스가 희귀 변신 기사거 중에 일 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위는 바로 라인하르트입니다. 라인하르트가 일 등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왜냐면은 이 damage reduction이라는 옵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인데 이 damage reduction이라는 건 리니지에서 가장 좋은 방어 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가 피격 시에 피해량을 깎아줘요. 그래서 굉장히 뭐 사냥에도 유용하고 나중에 전투 시에도 굉장히 유용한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무래도 damage reduction 옵션은 뭐 초반이라든지 후반 중반 갈 때까지 옵션적으로 가치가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일 등 또는 이 등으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공격 속도도 이십삼 퍼센트로 사냥도 준수하기 때문에 라인하르트는 이 등 정도의 위치를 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삼 위는 바로 카르디시입니다. 가스트로드와 더불어서 희귀 변신 중에 가장 빠른 공격 속도인 이십사 퍼센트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초중반에 가장 중요한 옵션인 근거리 명중을 가지고 있습니다. 명중이 높아야지 칼이 잘 박혀서 파밍이 빠르겠죠. 자, 근데 후반부에 가게 되면은 이제 파밍 기준으로 봤을 때 아무래도 근거리 데미지 증가나 reduction 옵션이 조금 더 좋기 때문에 삼 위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초중반에 가장 유용하기 때문에 초중반상으로는 일 티어급에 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공동 사 위입니다. 사 위에는 네 가지의 변신이 있는데요. 이게 상황에 따라서 티어가 다르기 때문에 꼭 설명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포노스 오크 전사. 근거리 명중 이라는 굉장히 좋은 옵션이 있어가지고 초중반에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초중반 기준으로 일 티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왜 사 위에 있느냐 많이들 물어보실 수가 있, 있거든요. 일단은 위에 있는 캐릭터들보다 기본적으로 공속이 낮고 그리고 후반부가 되면은 이 명중이라는 부분은 어느 정도 해결이 돼요. 해결이 되다 보니까 그래서 명중이라는 옵션보다는 공격 속도 그리고 reduction 그리고 데미지적인 측면을 조금 더 높게 쳤습니다. 그리고 이제 닥사가 얼마나 잘 되느냐가 중요한데 보통 닥사라고 하면은 내가 얼마나 체력 소모가 안 되고 그리고 밤새 돌아가도 문제가 없느냐가 중요한데, 기본적으로 그런 사냥터 같은 경우는 명중보다는 데미지라든지 내가 얼마나 안 아픈지 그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은 사 위에 위치를 했다 보시면 되는데, 뭐 기본적으로 포노스 오크전사 좋은 변신이기 때문에 사용을 하셔도 게임을 하는 지장이 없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님로드입니다. 파란색으로 돼 있죠. 그 이유가 뭐냐면은 창병이거든요. 여기 밑에 보시면 창병으로 따로 나눠져 있는데, 이 님로드는 창병입니다. 창병이 뭐냐? 예를 들어서 창이라는 무기를 장착을 하면은 다른 근접 변신 같은 경우는 한 칸밖에 못 때려요. 하지만 뭐 님로드라든지 이런 말하는 섬 창병같이 창병이 끼게 되면은 두 칸을 때립니다. 예를 들어서 보스를 때리고 있는데 기사들이 다 둘러싸서 내가 못 때리고 있어. 근데 창을 들고 님로드를 변신을 하면은 두 칸을 때릴 수가 있기 때문에 효율을 발휘할 수가 있죠. 하지만 지금 뭐 창이라는 개념 자체가 리니지 더블유에는 그렇게 막, 어, 좋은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애매하다고 보이고요. 근데 뭐 기본적으로 근거리 데미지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창병과 근거리 데미지라는 좋은 옵션을 가지고 있으니까 뭐 사 위 정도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는 포노스 오크투사입니다. 오크투사 같은 경우는 에스티알 힘이죠. 힘이 일이 올라가서 뭐 근거리 데미지라든지 명중이 올라갈 수 있는 옵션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상위 티어보다는 공속이 조금 느리기 때문에 사 위 정도 티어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는 바로 가스트로드입니다. 가스트로드 같은 경우는 카르디시아 더불어서 희귀 변신 중에 공격 속도가 가장 빠릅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몬스터가 나랑 비슷하거나 낮아서 나보다 명중이 다 박힌다면, 또는 몬스터가 날 때려도 피가 아예 안 까이거나 조금 까여가지고 자연회복으로 따라가는 정도의 몬스터라면, 그럼 뭐가 제일 좋겠습니까? 공격 속도가 빠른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런 몬스터를 기준으로는 뭐 reduction이라든지 명중이 있는 옵션보다도 훨씬 가스트로드가 좋기 때문에 충분히 활용 값어치가 있다. 그래서 사 위 정도의 위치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이외에 밑에 있는 뭐 상급기사, 상급용병, 올디아르, 뭐 토룩, 그리고 뭐 발루드럭, 크투나트로, 카슈아트, 말하는 섬 창병 같은 경우는 사실은 좀 안 좋아서 그냥 하위 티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요정의 희귀변신 티어입니다. 요정 같은 경우는 희귀변신이 세 가지밖에 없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위는 바로 포노스 오크궁수인데요. 원거리 데미지 일을 가지고 있고 공격 속도를 이십이 퍼센트를 가지고 있어서 요정 변신 중에 가장 빠른 공격 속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일 위를 마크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명중보다는 데미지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일 위에 마크를 했습니다. 자, 이 위 두 번째는 상급 사냥꾼입니다. 일단 명중을 가지고 있어서 초중반에 꽤 좋고요. 공격 속도 같은 경우는 포노스 오크궁수보다 일이 낮습니다. 그래서 이 위를 마크했고요. 자, 삼 위 말하는 섬 궁수입니다. 일단은 뭐 아무 옵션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삼 위에 마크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마법사의 희귀변신 티어입니다. 자, 일 위는 바로 대흑장로인데요. 대흑장로 같은 경우는 간지나는 외모 때문에 좀 인기가 많은 변신이기도 하죠. 자, 그리고 마법 증폭력 일이라는 옵션을 가지고 있는데, 이 마법 증폭력이 뭐냐면은 이 좌측 상단에 보시면은 모자 모양이 있고 이렇게 숫자 십팔이 보이시죠? 이거 스펠 데미지로 말하는 건데, 이 마법 증폭력은 스펠 데미지를 올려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마법 데미지를 올려주는 것보다도 훨씬 더 강한 옵션이기 때문에 대흑장로가 일 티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다음 이 위는 바로 네크로스입니다. 네크로스 같은 경우는 마법 데미지 플러스 이라는 굉장히 좋은 옵션을 가지고 있고요. 자, 그리고 공격 속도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 전체 희귀 중에도 두 번째로 빠른 속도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모든 근접 클래스가 사용할 수 있는 범용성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법사 희귀 변신 중에는 이 위에 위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삼 위는 바로 포노스 오크 마법사입니다. 포노스 오크 마법사 같은 경우는 int라는 스탯을 일을 올려주거든요. 이 int는 이가 올라갈 때마다 뭐 마법 데미지라든지 공격력에 관련된 그런 옵션들을 전체적으로 올려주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옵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포노스 오크 마법사가 삼 위에 위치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사 위는 바로 카스파입니다. 카스파 같은 경우는 마법 데미지 플러스 일을 올려주는데요. 이 상위 티어 변신들이 조금 더 높은 수치를 올려주기 때문에 사 위 정도에 위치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 위는 바로 메르키오르입니다. 아, 그런데 메르키오르 같은 경우는 사용하는 사람에 따라서 등수가 좀 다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오 위라고 먼저 생각을 하는 이유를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int 법사라고 하면은 저는 몰이 사냥을 하는 법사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가진 엠피를 전부 다 소모해가지고 몰이 사냥을 하고 엠피가 다 떨어지면은 이제 엠피 타임을 하는 그런 법사를 생각하고 있는데, 그런 면에서 이 엠피 회복이 옵션이 굉장히 좋은 옵션이죠. 근데 왜 낮게 평가를 하느냐? 대체를 할 수 있는 변신이 있기 때문이다. 바로 오크통이 있죠. 이 오크통 같은 경우가 엠피 회복이 플러스 십오가 있기 때문에 사실 메르키오르가 굳이 필요가 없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좀 낮게 평가를 하는데요. 근데 다른 사람들은 왜 높게 평가를 할까? 그런 걸 물어보신다면 아마도 이 완드를 쓰는 분들 때문인 것 같아요. 현재 지금 이 마나 완드, 네, 수정 완드죠. 네, 수정 완드라 그래가지고 이 완드를 사용하시는 분께는 이 엠피 회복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한 방 때릴 때마다 엠피가 일씩 달기 때문에 이 쿨 타임마다 엠피를 많이 채워주는 게 중요해가지고 아마 수정 완드로 사냥을 하시는 int 법사 같은 경우는 네, 메르키오르를 조금 더 높게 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 육 위는 바로 세마입니다. 세마 같은 경우는 마법 명중 플러스 일을 가지고 있는데 명중이라는 옵션 자체가 그렇게 뭐 중요한 옵션 아닙니다. 마법사한테는. 그래도 뭐 가지고 있으니까 육 등 정도 위치를 했다 보시면 되고요. 자, 다음은 이제 등수가 아니라 별표를 쳐놨죠. 이 별표를 쳐둔 이 변신은 바로 상급 마법사인데요. 상급 마법사 같은 경우는 이동 속도를 플러스 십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뭐 내가 진짜 몸빵이 안 돼가지고 멀리 떨어져서 몰이 사냥을 해야 된다든지 또는 뭐 전투를 할 때 그렇게 좀 약간 활용도가 있기 때문에 별표를 쳐놨다. 그러니까 다른 걸로 사냥하시고 다른 걸로 파밍하시면서 뭐 상급 마법사로 뭐 전투라든지 몰이 사냥할 때 한번 뭐 사용할 수 있는 상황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해서 이렇게 별표로 표시를 해뒀습니다. 자, 기타에 있는 주술사 스코틀이나 발터자르는 그냥 쓰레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마법사의 희귀변신 티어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캐릭터의 희귀변신 티어 정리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 영상 같은 경우는 별튜브의 주관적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영상이니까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자, 도움되시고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